안녕하세요. 부동산 경매 전문가 황금나침반입니다. 영상이 도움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을 부탁드립니다. 근본 소유자로는 서울 마포구 서교동 메세나폴리스 주상복합 아파트 59평형 경매 물건으로 서울 서부지방법원 사건번호 2024 타경 12번입니다. 감정가는 22억 4천만 원이며 KB부동산 일반평가는 25억 5천만 원, 대지권 8평형에 전용면적 45평형, 분양면적은 59평형 아파트입니다. 2차 낙찰되었으나 불허가 되어 재매각되는 사건으로 2차 최저가는 17억 9,200만 원입니다. 입찰보증금 1억 7,920만 원에 2차 입찰은 2025년 11월 4일에 진행이 됩니다. 서울 마포구 서교동 메세나폴리스 아파트 경매물건은 2호선과 6호선 합정역 초역세권으로 성산초등학교 남동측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이어서 물건 현황입니다. 마포 아파트 경매로 진행 중인 마포구 서교동 메세나폴리스는 102동 5층으로 대지권 8.3평형에 전용면적 45평형, 분양면적은 59평형 주상복합입니다. 감정가는 지난 2024년 1월 기준으로 22억 4천만 원이며 2차 낙찰됐으나 불허가되어 재매각되는 사건입니다. 근본 차수는 감정가 대비 80% 가격인 17억 9,200만 원을 최저가로 오는 2025년 11월 4일에 2차 입찰이 진행이 됩니다. 보증금은 최저가 20%인 1억 7,920만 원이 투자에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메세나폴리스 아파트동 59평형의 KB부동산 시세를 살펴보면 일반평가는 25억 5천만 원, 하위평가는 23억 5천만 원, 상위평가는 29억 3천만 원입니다. 전세가는 17억 원에서 19억 원까지 체크되고 있으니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매각물건 현황을 살펴보면 GS건설이 시공하여 2012년 7월에 준공된 아파트로 3개동에 617세대가 입주했습니다. 세대별 주차대수는 2.6대이며 경매물건은 최고층 39층 중 5층 59평형으로 방 4개, 욕실 2개의 계단식입니다. 이어서 권리분석입니다. 등기부등본상 말소 기준 권리는 2018년 12월 21일에 설정돼 개인 전세권으로 채권 금액은 14억 원입니다. 전세권 관련 채권자가 강제경매를 신청한 사건으로 낙찰로 모두 소멸되는 권리로 등기상 특이사항은 없는 듯합니다. 법원은 매각물건 명세상 선순위 전세권 설정자가 체크되고 있습니다. 보증금 14억 원에 경매 신청권자 겸 배당 요구권자이니 투자 시 참고하시 바랍니다. 이어서 입찰가 산정입니다. 법원 경매를 통해 마포아파트 입찰하기 위해서는 투자 목적과 낙찰자금 납부 계획을 포함한 운용 플랜이 중요할 듯합니다. 특히 마포구는 투기 가열지구 및 조정 대상 지역으로 대출 규제 등이 적용 중에 있으나 경매 경우 특례에 의해 토지거래 허가구역 내 허가 면제 및 자금 조달 계획서 제출과 실거주 의무는 없습니다. 다만 대출 실행 시에는 전입이 필수인 점 투자 시 유의하시 바랍니다.
국토교통부 실거래가 시스템을 통한 마포구 서교동 메세나폴리스 주상복합 아파트 59평형의 최근 매매 내역을 살펴보면 지난 2025년 3월에 14층이 26억 5천만원까지 거래된 것으로 체크되고 있습니다. 인터넷 타겟 매물을 살펴보면 메세나폴리스 아파트동 59평형의 매물호가는 102동 남향 고층이 35억 원까지 체크되고 있습니다. 이를 참고하여 현장 방문 후 시세 및 수급 현황, 그리고 최근 발표된 정부의 강력한 부동산 정책 시장 반응과 마포구 아파트 시장 분위기까지 잘 살펴서 투자 목적에 부합하는 합리적인 입찰가 산정으로 성공 투자를 기원합니다. 법원의 매각사를 살펴보면 서울 마포구 아파트 직전 6개월 매각가는 99%, 매각률 65%에 경쟁률은 13명으로 체크되고 있습니다. 서울 마포구 아파트 경매 진행 현황입니다. 근본 소개자와 함께 투자에 관심 있는 분은 의뢰하시면 임장활동 후 권리분석, 물건분석, 시세분석을 통해 입찰 준비 보고서로 입찰 타이밍과 합리적인 입찰 가격대를 추가 안내드립니다. 부동산 경매 현장에 답이 있습니다. 이어서 위치도 및 구조도입니다. 다음은 현장 사진입니다. 근본 소유자료는 법원의 매각물건 명세서 및 인터넷 경매정보 사이트 자료를 참고하여 부동산 경매 전문가 황금나침반의 개인 의견을 면책 조건으로 안내드렸습니다. 투자에 대한 최종 책임은 투자자 본인에게 있으므로 투자 시 유의하시기 바랍니다. 근본 경매 사건의 자세한 내용은 유튜브 화면 아래 더보기 버튼을 클릭하여 추가 자료를 체크하시기 바랍니다. 경매 진행사항 및 낙찰 결과와 유찰, 변경 내용 등은 댓글을 통해 계속 안내드리겠습니다. 여러분의 성공 투자를 기원합니다. 지금까지 서울 마포구 서교동 메세나폴리스 주상복합 아파트 59평형 경매 물건을 부동산 경매 전문가 황금나침반에 소개드렸습니다. 영상이 도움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